네, 어, 오늘은 신현동에 위치한 아, 전원주택이 아니라 <laughs> 신축 빌라를 촬영 왔습니다. 아, 여기가 위치가 언덕도 아니고 그리고 신현 어, 사동 쪽에 초입 라인에 있어서 구조도 잘 나온 그 깔끔한 빌라를 어, 안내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여기 만년과장 동과장님과 함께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동과장 큐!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동과장입니다. <laughs> 네, 오늘 위치한 현장은요, 경기도 광주시 어, 신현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인데요.
박상규 부장입니다. 네, 그쵸. 네,
구조가 따봉.
그쵸. 구조 잘 나왔죠?
어, 구조가 진짜 잘 나왔어요.
네, 방도 크게 잘 나왔고 거실, 주방 다 잘 나왔습니다.
네. 근데 일 호 라인하고 이 호 라인이 구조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관심 있으시면은 나오셔서 다른 타입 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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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오늘은 어, 동향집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네, 여기 구조가 방이 잘 나왔어요. 그쵸?
그죠?
네,
왼쪽은 동향, 오른쪽은 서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동향집은 방이 큼직큼직, 그리고 서향집은 거실 주방이 큼직큼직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엘케이 구조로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쵸?
그리고 주차는 필로티 주차로 이쪽에 네 대의 왕자리가 있어요.
네, 왕자리.
좀, 좀 싸우실 것 같은데, 음.
<laughs> 두 대 바짝 대면 두 대 될 것 같아요. 네.
아, 조금, 음.
필로티 안으로 들어가기는 어렵고 걸쳐서. 네.
그러면 입주를 제일 먼저 하시는 분이 쓰시는 건가?
네. 그리고 일반 주차 이렇게 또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주차는 나중에 입주민들이 모이셔갖고 한번 얘기를 하셔야 되니까, 그쵸.
네. 네. 뽑기로 하실 거예요. <laughs> 제비 뽑기로.
돌아가시면서 하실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추가 주차 하시는 분들은 좀 외부에 주차를 하시면은 어, 좀 서로 양보가 되겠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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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싸우시면 안 돼요.
네, 외관은 깔끔하죠. 동그리 타일로 돼가지고 대리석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밑에는 블랙으로, 블랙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어, 위쪽에는 어, 와이드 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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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 이렇게 해서 거의 뭐 계단 없이.
네. 요 한 칸 있네요, 한 칸.
네. 음, 이거 한 칸도 아니죠. 뭐 반 칸?
네.
네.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또 여유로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는 자전거나 오토바이 파킹장.
네. 여기는 뭐로 써야 될까요? 창고로도 조금 쓸 수 있겠는데요? 이쪽으로?
그쵸, 공용.
같이 공용?
제설하는 거.
아, 그, 그거 같이 쓰는 거.
그렇죠, 공용, 공용 쓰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자전거나, 어, 아니면 오토바이, 어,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거. 자전거 보관대 놓으면 되겠다, 진짜. 네, 유모차 뭐 이런 거. 네네네.
그리고 뭐 흠잡을 건 없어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필로티 주차장이 있고요.
네. 내부에는 이제 빨간색 와이드 롱 타일로 되어 있고, 여기서는 일자로 엘리베이터 타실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바로 네. 엘리베이터 탈 수 있는 전실입니다.
네. 어? <laughs> 이 전원주택 난간 아니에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어, 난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도 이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유모차나 전동차, 어, 그런 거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난간 이쁘게 잘 해주셨네. 네, 이 밑에도. 네. 그쵸. 네.
네. 그리고 여기 공간도 깔끔한데 씨씨티비가 다른 데는 네 대잖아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대.
네.
여섯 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섯, 육 채널.
어, 추가도 설치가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네, 분할로 돼서.
네, 그럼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오늘은 어, 복층 타입.
저희는 복층 세대를 찍을 거죠? 네. 복층 타입을 찍어보겠습니다.
네.
기준층까지는 같고 복층만 다르니까.
아, 테라스 세대도 있더라고요.
아, 테라스 세대도 있어요.
네, 잔디마당이 아담한 사이즈니까 혹시라도 금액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릴 거예요.
자, 네. 네.
음. 네, 여기는 지금 복층 세대가 있는 사 층으로 올라왔고요.
네.
지금 도어가 깔끔해요.
어, 도어도, 어, 현관 도어도 되게 깔끔하게 잘 되는데요.
어. 시트지로 아, 원목 느낌하고 블랙 느낌하고 깔맞춤 해주셨고, push-pull door lock에 이거 도어 스토퍼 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요것도 설치 기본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는 이거 다 옵션이죠. 어.
네.
그리고 보시면은 계단실, 이 대형창, 뭐 전망은 막 엄청 좋거나 그러진 않은데 어, 채광도 돼요.
네, 개방감 있습니다. 전망 있어요, 숲전망. <laughs> 네네.
어, 채광도 되기 때문에 조, 어, 겨울철에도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음. 자, 전실 공간에는 신발장 세 칸하고 바닥에는 폴리싱 타일이에요.
네. 네, 폴리싱 타일.
오랜만에 보네요.
네, 반짝반짝.
네, 그리고 벽은 이제 벽지 마감에 우물형으로 사각형 아담하게 뚫어주셨어요.
어, 요것도 느낌이 다, 특이하네요.
네, 센서 등이죠?
네. 네.
음. 어, 신발이. 아, 저희가 지금 기준층은 보고 올라온 상태인데 어, 잘린 부분이 있는지도 저희가 같이 안내를 해드릴게요.
음. 네. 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어, 거실이 확실히 저쪽보다 작긴 하네요.
그렇네요.
네.
어, 이쪽에서 계단실이 이쪽으로 연결이 아예 돼 있는 게 아니었었네요.
네.
저는 아까 이쪽에 팬트리장이 있어서 이쪽으로 연결될 줄 알았는데.
네. 사 미터 십사에 저 싱크대 안쪽에 있는 데까지 육 미터 사십이 나와요.
네. 네. 네, 이렇게 길게 쭉 주방하고 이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동향인데 좀 아쉬운 점은 옆에 집이 좀 가려져 있다는 거.
네. 그쵸?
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네.
일단은 이렇게 트여 있죠. 네, 이쪽으로 트여 있습니다.
근데 또 장점이라고 말씀드리면은 큰 창이 없어요.
네, 마주보는 창이 아니에요. 네.
어, 그렇죠. 그거 뭐 크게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고요.
네.
뭐 티비는 양쪽으로 놓으실 수 있기 때문에 티비는 저쪽에다 놓으시고 소파는 여기다 놓으시고 이렇게, 어, 이렇게 앉으시면은 전망이 트여 있다는 거.
네. 네, 그쪽이 맞을 것 같아요. 전망이 저쪽이 나오니까. 네.
네, 거실 천장은 이렇게 크게 우물형으로 만들어 주셨고요.
네.
어, 군데군데 이제 포인트 조명, 매립 등으로 좀 천장이 좀 깔끔한 느낌이 좀 많이 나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요, 요, 요 뭐라 그러죠?
이거 뭐예요?
스포트라이트?
어.
<laughs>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양쪽으로 이구가 설치, 어, 되어 있습니다.
네. 집부등처럼 돼 있네요. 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파여, 어, 파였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소파를 저쪽에다 배치하시는 분은 안쪽에다 롤을 좀 깔끔하게 해서 빔 쏘셔도 되고, 아니 벽지가 하얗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빔을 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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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자, 그리고 주방 쪽.
네.
주방 쪽은 여기다가 이제, 어, 식탁을 놓으시는데 한 육 인용까지 놓으셔도 동선에, 어, 크게 뭐 부담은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충분하죠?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하부, 어,
디귿자형 주방이라서 이렇게 그냥 동선이 제일 편하잖아요.
그렇죠? 어?
네.
하부장은 다 설치되어 있는데 좀 아쉬운 점은 식기세척기가, 어, 설치가 안 돼 있네요.
네. 요새 이제 설치된 집과 안, 없는 집도 있는데, 네.
근데 제가 전원주택만 또 봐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죠. 네.
어, 아무래도 이제 가전이 설치가 되면 그만큼 분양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원하시지 않는 제품이 설치돼 있더라도 가전제품 비용만큼 내야 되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럼 차라리 이렇게 놓으시고 원하시는 제품 갖다 설치하시면 돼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식기세척기가 예전에는 없었어요, 사실. 근데 지금 요새는 <laughs> 워낙 다 설치하니까 있는 것처럼 기본처럼 보이는데 아니에요.
근데 저희도 안 써요. 어. 남편분이 조금만 좀 도와주시면은 굳이 그 가전 안 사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어, 그리고 인조대리석 상판으로, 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얘도 코팅이 가능하니까 문의 주시고, 음, 조리가, 어, 조리는 이쪽에서 하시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른 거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조리대 충분히 넓잖아요. 양쪽으로. 네. 뒤쪽으로도 있고, 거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네. 네.
그리고 크게 백조 깊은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 볼 돼 있어요. 네.
네, 수전 설치되어 있고, 어, 컵 같은 거 바로 건조하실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요 상부장이 조금 특이해요.
넘어갔다. 네. 네. 그쵸. 무늬가 있어요. 물결 무늬처럼.
약간 오돌토돌한 감, 질감도 있고, 어, 괜찮아요.
네. 네네. 이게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무늬가 있습니다.
깔끔. 네네. 그리고 이쪽에 서양창이 되어 있어서 지금 햇빛 보이시죠?
네. 햇살 잘 들어오죠.
어, 햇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삼 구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후드.
음.
그리고 쪽장까지, 어, 깔끔하네요. 그리고 테두리를 또 요 밑에 장이랑 색깔을 맞춰주셔가지고 흰색이 좀 더 부각되는 느낌.
네. 네. 요렇게 테두리는, 어, 그레이 색깔로.
약간 띠, 어, 그레이색.
네.
<laughs> 네, 약간 띄움 시공한 것 같은 느낌.
그레이색. 네. 진한, 네. 그쵸.
어.
띄어져 있는 느낌이죠. 여기서 봤을 때.
네, 어, 일부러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네.
얘도 뭐 질감은 똑같이 되어 있고, 여기 밥통, 광파 오븐 배치하시면 되고, 얘도 수납이 깊죠?
네. 밑에 수납.
음. 음?
인출식.
어, 인출형 양념장 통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가 되게 크잖아요.
그쵸.
냉장고 두 대 놓으시면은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을 것 같아요.
남아요, 자리가. 그래서 아까 저쪽에는 인출형 그 장이 있는데 여기는 없어요.
그렇죠. 이렇게 뽑는 장이 있기 때문에
예. 여기는 기존 기성 제품으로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혹시라도 그 공간이 싫다 그러면 요청하시면은 설치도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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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상부장 설치가 되어 있고, 어, 지지도 튼튼하게 해주셨고, 네, 어, 깊어요.
네. 지지대를 댔어요. 그죠? 네. 네.
여기다 뭐 의자 하나 놓으셔야 될 것 같아.
음, 충분합니다.
네.
뭔가.
그리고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음, 아니요.
이쪽으로 세탁기 놔야겠네요. 그렇죠? 세탁기.
세탁기는 이쪽에다 놓으시는 게 좋겠네요.
어, 그러네. 수도가 이쪽에 있네요.
네.
어, 이쪽으로 놓으셔야겠네요.
수도하고 배수가 이쪽으로 있어요.
아, 이쪽에 있네요. 네.
네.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다가는 추가 냉장고나 뭐 다른 거 놓으셔야겠네요.
네. 그죠. 추가 냉장고를 놓으셔도 되는데, 어, 지금 가스가 없어서 뭐 보조 주방으로 쓰기는 좀 그렇고, 사실 냉장고가 가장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것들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반짝반짝 탄성코트 시공 다 잘 돼 있고요.
네.
여기도 채광창 크게 되어 있습니다.
네. 환기창 넓게 돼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침실을 한번 볼게요.
네. 침실은 이쪽이에요. 주방 옆으로. 네.
아, 안쪽, 안방 같은데요.
네. 이쪽이 안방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액자 자리.
네.
어.
맞아요.
어, 여기 제가 좋아하는 구조.
네.
제가 좋아하는 구조는 드레스룸하고 화장실하고 따로따로 되어 있는 구조.
분리가 돼 있어요.
네, 저 이게
습기 때문에 분리가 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네, 삼 미터 오십삼에 삼 미터 사십사 사이즈 괜찮고요.
네. 네.
침대 놓으셔도 되고, 침대는 이쪽에다 놓으시고 티비를 어, 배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이쪽에 놓고 이쪽으로 티비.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 요, 요 공간 화장대 어, 딱, 딱 보면 나와요.
네. 화장대 공간. 네. 네.
네. 그리고 부부 욕실.
네.
부부 욕실에는 욕조가.
네. 이, 이게 욕조가 이쪽으로 구석으로 이렇게 배치되면서 이 안에 깊숙하게 샤워 공간 나오고 이쪽으로 또 세면대가 나오잖아요. 세면대 있는 상태에서, 그쵸? 이쪽으로 뒤로 변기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기 자리도 안, 안전하게 뒤쪽으로 배치가 돼 있어요.
근데 저는 욕조 바로 위에 환기창이 있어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 그쵸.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
드레스룸도 길게, 네, 길게 돼 있습니다.
드레스룸 깊이가
이렇게.
꽤 되죠?
네.
삼 미터 삼십사.
네, 여기 시스템장 설치되는데, 어, 여기는 설치 아직 안 된 거고, 지금 기준층에 돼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기준층에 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환기창이 <laughs> 어, 귀엽다.
해주십니다, 이거. 네. 모기장이 되는 환기창이에요? 네.
<laughs> 모기장 있어요.
네, 모기장이 있는.
어. 근데 환기창이 또 있네.
저쪽에 있어요. 큰 거.
어.
네.
이러면은 여기 환기 잘 되겠죠?
두 개, 양쪽으로. 네네.
어, 옷에 내 꿉꿉한 냄새가 안 나는 거야.
크진 않네요. 여기도 작네요.
귀엽죠? 여기 두 개 다 합쳐도 요만한 거 <laughs> 네.
앙증맞네. 네.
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작은 방을 한번 볼게요.
네네.
작은 방은 아까 들어오셨던 전실 양 옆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네.
저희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방이 커요.
네. 이쪽으로 이렇게, 어, 그렇죠.
아, 얘는 이제 계단실 때문에.
저쪽에 계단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옆으로.
네.
방이 약간 꺾여 있어요.
사 미터 팔에 요, 요, 여기 가까운 데까지 이 미터 사.
네. 네, 이쪽으로, 이쪽 벽으로. 네.
여기다가 장 짜시고 침대 놓으시고.
네. 침대 놓고 이쪽에. 책상 저쪽으로 놓고.
음. 기준층은 이 공간이 이게 없는 거예요.
어, 그쵸.
이게 다 없어서 방이 엄청 커요.
이게 다 방입니다. 네.
네, 이 공간이 다 방인데 얘는 복층 세대다 보니까 얘가 있다, 있다는 점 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계단실이 꺾여 있죠. 네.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에
방마다 돼 있죠? 네.
어? 아, 여기가 서양 쪽이네요.
네, 이쪽은 서양. 네. 지금 해가 가려가지고.
음. 네. 자, 그리고 여기도 개별 난방 다 되죠?
네. 네.
그리고 공용 욕실.
네, 공용실 이쪽으로.
음, 전원주택 느낌이 나요? 아까 그 집 같은데?
네.
<laughs> 그죠?
네, 타일도 이쁘게 잘.
어, 스테인리스 무광으로 샤워 시설 설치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 그리고 샤워 파티션,
네. 그렇죠.
세면대, 변기. 어, 아까 딱 그, 그 기본 구조예요.
어. 네.
음.
무난한, 무난한 타입의 화장실이죠.
음. 호불호가 없는 구조예요.
네, 제일 무난한.
그리고 상부장도 거울장으로 크게, 내부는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파티션도 잘 돼 있고,
네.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인데, 아,
여기 좋은 게 드레스룸처럼 또 장이 있어요.
또 있어요.
오!
어.
더블이네.
<laughs> 어.
아, 이게 아까 거실에 있던 게 이쪽으로 두 개가 있군요.
그렇죠.
거실이 없어지면서.
이 미터 칠십칠에 삼 미터 사십일.
네. 네.
어, 여기서 좀 참고하셔야 되는 게 드레스룸인데 지금 여기 방에는 하나 더 있잖아요.
네. 네. 이쪽 방에. 네.
기준층에는 이게 거실로 나와 있어요.
예, 저쪽으로, 거실 쪽으로.
네, 그래서 거실에서 아주 길다란, 어, 수납 공간을 쓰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 나 그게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붙어 있네요. 네. 이쪽으로 이렇게. 아니, 아니요.
네, 요, 이렇게 해서 충분히 옷 수납 가능하죠.
음. 넓은. 네, 넓죠?
어.
근데 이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또 있습니다.
또 있어요. 갤러리 도어죠, 이게.
네, 갤러리도 어, 넓어, 여기도.
어, 넓은데? 어, 여기도 기역자로.
네.
기역자로 놓으시고 여기다 조금만 스타일러도 놓으셔도 돼요.
네. 아, 여기 충분히 이 정도면은 붙박이장 추가 설치 안 해도 충분히 넓습니다.
네. 음, 콘센트.
그리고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충분하죠?
그렇죠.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네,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다 있습니다.
지금 방마다 다 있어요.
네.
어. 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쓰리룸이 나왔고, 이제 여기는 복층 세대니까 복층 계단이 또 이렇게 계단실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어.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요 공간 보이실 거예요.
네.
계단실 공간.
네, 계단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원래 일 층 작은 방이죠.
네, 아까 전에 요 공간이.
아, 네.
네.
그리고 계단은 이게 스테인리스한 것 같은데 되게 다크 우드.
네.
어, 깜깜한, 어, 그런 색이에요.
오, 복층 계단실도 계단실 따로 나와 있어서 오히려 되게 안정적인데요?
우와. 우와, 복층 괜찮은데요?
복층이 층고가 잘 나왔나요?
우와, 침실이 있어요, 침실이.
오, 오, 방이 따로 있습니다.
어.
층고도 잘 나왔고.
네, 지금 여기 층고가
네.
이 정도.
오, 충분해요.
하부 수납하시면 되고, 네.
네, 수납장. 이게 다 수납장. 네.
그리고 뻐꾸기 창도 길다랗게 되어 있고, 난간 펜스도 안전하게 되어 있고,
네, 이쪽으로. 네. 어, 여기 계단실 너무 편하고 좋아요. 네.
그리고 부장님 뒤쪽으로 여기 콘센트가 있는 이 공간.
네. 네.
이 공간은 뭐, 음, 쓰시기 나름이겠지만은, 음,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어, 좋네요. 여러 가지 용도로. 네. 아니, 거기다가 홈바처럼 해서, 네, 그렇게 놓으셔도 되고, 네.
안마의자는 안마의자 놓으셔도 되고, 홈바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용도로. 네.
자, 이쪽에는
어, 여기도 방으로 만드셔도 돼요.
어, 그쵸. 저상형 침대 놓으시고 출입구 막으시면 되고.
네. 여기 이제 삼연동 주문해가지고 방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네. 삼 미터 육십사에
네.
삼 미터 사십삼인데 이 안쪽에 좀 짜투리 공간이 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하겠다.
네. 수납. 음.
그쵸?
숨기, 숨기 좋죠?
네.
<laughs> 자, 그리고, 어.
<laughs> 저희 애들이 맨날 숨바꼭질 하자 그러는데 맨날 숨으면 커튼 뒤.
그쵸. 커튼 뒤에 잘 숨어요, 애들.
<laughs> 네.
근데 여기 거실로 쓰면 되겠죠, 이렇게. 거실로 쓰고, 그런데 여기 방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아, 그러시면은 여기다가
어. 음.
저상형 의자 딱 놓고 빔 싸도 되겠다.
아. 그쵸. 프로젝터 써도 되고. 네.
그렇죠? 공간도 잘 나왔어요.
어, 되게 복층 공간 잘 나왔습니다.
네. 근데 여기에 방이 있다는 거.
네. 여기에, 어, 이 정도면은 완벽한 방인데요?
음. 삼 미터 육십사에 삼 미터 사십일.
층고가 완벽한데요? 네.
창 있지?
네.
그리고 이, 이 공간 있죠?
네.
이 공간은 맞춤장을 짜시는 게 좋아요.
그쵸, 그쵸. 맞춤장 짜서.
음, 맞춤장 짜시면은 드레스룸으로도 쓰실 수 있고 책장으로도 쓰실 수 있어요.
네. 음. 충분히. 아니, 완벽한 방이에요, 여기는 진짜.
어, 그냥 방이에요.
방입니다. 온도 조절도 되고 다.
음, 요 지금 층고 낮은 공간만 빼도 빌라 작은 방 사이즈예요.
네. 그러니까요.
음.
그 여기까지 하면 포룸.
포룸 만들면은 파이브 룸.
네. 파이브로 거실까지.
어, 거실.
추가 거실까지 나오고.
어, 괜찮아요. 그죠?
구조 잘 나왔는데요. 그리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도 있어요.
거기다가 아,
지금 시스템 에어컨 복층에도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럼 총 다섯 대.
네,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
다섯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거기다가 또 테라스가 있죠.
네. 테라스도 충분히 넓게 나왔네요.
어, 약간 좀 모양은 좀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각지긴 했는데 이 정도면 뭐 근데 넓게 쓸 수 있잖아요.
야, 요거네, 요거.
네. 여기서 저쪽으로 바로 바라볼 수 있는 전망이 트여 있습니다.
네. 음.
이쪽에서. 네.
빌라가 아무래도 주택단지에 있다 보니까 어, 집들에 이제 꽉꽉 막혀 있는 느낌이 나잖아요.
네, 이 옆에 다 주택이니까요. 네, 네, 네.
그래도 이제 복층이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테라스까지 있다는. 네. 네.
오늘 신현동 신축빌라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일단은 빌라가 요새 많지는 않지만 또 이렇게 평지에 진입로 바로 가까이 어, 위치해 있어서 여긴 초등학교 도보로 가능하거든요.
음.
초중학교.
네네.
그리고 뭐 버스 정류장까지도 도보로 뭐 한 삼 분이면 가는, 가는 거리에 있고, 그다음에 이제 복층이 지금 어, 잘 나왔잖아요, 구조가.
구조 잘 나왔어요.
지금 방 포룸까지 나, 잘 나왔으니까 이런 구조들이 많이 없어요.
네. 음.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가격대도 요새 뭐 준시출도 뭐 한 삼억 오천만 이러니까 이 분양가 대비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분당이나 서울, 판교 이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좋은 게 버스 정류장이 가까워요.
그렇죠. 네, 그게 너무 좋죠.
네.
버스정이 가깝다는 게 일단은 좋고, 그 교통이 우회도로가 있어서 들어올 수 있다는 게 좋, 좋습니다.
음. 우회 도로가 있다는 거. 어. 네, 그게 좋고, 일단은 어, 분양가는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혹시라도 궁금하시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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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동과장, 만년과장 동과장님이 고생해 주셨고요. 여기는 일단은 지금 빌라 단지들이 이렇게 쫙 있어요. 그 빌라가 있다는 거는 여기 초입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빌라를 신현 사동 쪽으로 많이 찾아주셨는데, 일단 지금 빌라 여기 지금 어, 이 빌라 질 수 있는 땅이 있었는지 몰랐네요.
여기 빌라 어, 구조도 잘 나왔고 복층도 층고도 잘 나왔고 구조도 잘 나왔으니까 복층 세대 찾으신 분들에게는 여기 세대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